2편.
응, 먹어. 너무 짠가? 짠가 봐봐.
음, 대박 맛있다. 와, 대박.
응, 맞지?
마이쮸 어디서 났어?
가서, 우리 남자들 여기서 먹게.
식당에서.
다, 저, 거기 김치하고
어디서 났어?
이거 구워보게요.
그런 거 좀 더 갖고 와.
그럼 좀 더 노릇노릇해지면서 더 맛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저, 응. 여자, 애들이나 저 안에서 먹게. 여자들하고.
고기가 그나저나 맛있네요.
우리 여기서 먹는다고, 그 김치하고,
음, 아직 안 구워졌어요, 사실은.
형 어디서 났어? 마이쮸?
식탁.
형 한번 구워봐. 맛있을 것 같아.
구워서 먹을 게 아니에요.
한 번 더. 아니 뭔가 좀 으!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먹어, 여기 잠깐 먹어.
내 거야 이거. 힘들지 마.
그냥,
같이 먹어, 같이.
형 입술만 나와. <laughs> 형 코딱지만 나와. 내 쪽에 이렇게 숙여서 먹는데. 아!
음, 뜨거운 게 더 맛있던데.
도미노 피자.
너 아빠 전화 안 받냐? 응? 궁금해.
형! 나빠! 고기를!
니네 아빠 전화 안 받아?
네.
음, 대박 맛있어.
맛있지?
음, 여기 굽는 게 맛있네. 이거 먹어도 되나?
알았어, 잠깐 좀,
아, 노릇노릇.
커, 저, 여기서 우리 남, 남자들 바깥에서 먹게 찾아달라 그래. 그럼, 응, 했어?
응, 응.
물이 필요하다.
아, 진짜 맛있다.
야, 물이 필요한데 어떡하라고?
음.
어? 야,
나, 네가 가서 가- 갖고 와야지 아저씨한테 달라는 게?
물통!
야, 네가 시켜 먹으려 그러냐?
음, 맛있다. 아!
야, 이거를 이거 먹어.
아니,
이런 거 먹어.
내, 내,
이거 먹어도 되나?
먹어봐, 힘들어. 어, 어.
내 자리 찜!
음, 연기가 맵지도 않아.
어때, 아빠?
아, 연기가 맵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